족발 삶는데 오래 걸려가지고 아, 저 배가 고파 죽겠다. <laughs> 한잔하세요. 오래 기다렸습니다.
진짜 한 두 시간 삶았나?
족발은 두 시간 삶아야 돼 원래. 자, 한잔합시다.
잘 먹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막걸리는 언제나 맛있다.
이거부터 먼저 먹자.
어, 나는 불족발. <laughs> 야, 맛있겠다.
아.
불족발 이게 그 화유가 들어가면 파는 맛이랑 똑같아.
음. 음.
음.
이야, 콜라겐 덩어리. 음.
음.
맛있다. 음. 삶아서 바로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좀 많이 맵지는 않네.
응?
많이 안 매워.
화조유 많이 넣었는데, 그지?
음. 화조유가 아닌데 화유인데 화유.
아, 화유.
음.
음. 진짜 이거 파는 맛이다.
똑같지?
음. 맛있다, 이거.
이것도, 이것도 먹어보자.
음. 양념이 더 맛있다.
<laughs> 이것도 매력이 있구만.
응?
매력이 있어.
음.
살이 많이 없기는 한데.
음. 와. 쫀쫀해. 쫀쫀하다.
음. 야. <laughs> 안주 장전해놓고 한잔 해야죠.
음.
음.
아, 좋다.
와. <clears throat> 막걸리 오늘따라 막걸리 또 더 맛있네. 음. 이거 진짜 파는 맛이랑 똑같지?
똑같다. 완전 똑같다. <laughs> 놀랬다.
<laughs> 음.
아까 간 볼 때.
음.
여기 쭈꾸미 볶아 먹어도 맛있겠다 그 생각했다.
음. 다음에 쭈꾸미도 먹자고.
음.
딱 잘 삶겼다, 맞지?
음. 맞아, 적당히 잘 생겼네.
음.
오래 삶았으면 좀 흐물흐물했을 텐데.
음. 적당히 식기 좋은 것 같아.
음. 음.
아, 진짜 소스 너무 맛있게 됐는데.
<laughs> 맞아.
역시 조미료의 힘은 강한 거야.
음.
음. 생각외로 먹을 게 많이 붙어있어, 그래도.
난 양념이 훨씬 맛있는 것 같다, 근데.
나도 솔직히 양념이 더 맛있어.
응, 양념이, 양념이 맛있다.
응. 양념이 너무 맛있어.
응.
<laughs> 이거 조미료의 힘이야.
음. 조미료 뭐 들어갔지?
화유. 그게 조미료잖아.
음.
불맛 나는.
음.
음, 그거 안 들어가도 먹을 만은 맛있긴 한데,
음.
그 불맛이 들어감으로써, 음,
불맛이 들어가야지. 응, 불맛이 들어가니까 더 끓인다, 맞지?
완전히 레벨이 확 올라가지, 진짜.
고웃을. 완전 다른 음식 같 불맛이 들어가니까.
음,
아, 불, 그거 화유 안 들어갔으면 그냥 고추장 양념 맛일 텐데.
음. 그러니까 좀 단짠 이런 거지.
음,
근데 그 불맛이 들어감으로써 이제 우리가 이제 시켜 먹는 어, 그런 맛이 나니까.
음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응, 응.
그, 그 말이 뭐겠어?
거기도 화유를 쓴다, 쓴다.
화유를 다 쓴다는 얘기지.
응, 응,
음.
고급 정보인데. <laughs> 와, 진짜 콜라겐 철철 넘치네.
음.
음. 솔직히 이것만 딱 먹었으면 이것도 맛있다고 막 먹었을 것 같은데 얘가 너무 압도적으로 맛있으니까 맞지, 양념에
음. 음. 맞아.
차이가 난다. <laughs>
고민 일도 필요 없다. 바로 이게 더 맛있다.
음, 음.
우리 계속 이거만 먹고 있는 거 아나?
<laughs> 오, 진짜 맛있다.
<laughs> 계속 손이가 <laughs> 그냥 손이가 <laughs> 음, 남은 거에 이거 비벼 먹.
<laughs> 음. 어쩔 수 없어. 맛, 음. <laughs> 음. 이- 이쪽으로 손이 안 가는데 어떡하지? 진짜.
<laughs> 맛있, 일단 맛있는 거 먼저 해결하고 <laughs> 다 먹고.
와, 얘가, 음. 너무 맛있다, 근데 얘가 진짜. 미쳤다, 근데 얘는 진짜.
음.
음.
이것도 하나 먹어줘야지. 너무 섭섭해한다. <laughs> 아, 이거 먹어봐. 그새 더 식어가지고 진짜 쫀득쫀득해졌다.
음.
<laughs> 먹어봐. 어떻게 그 짧은 시간에 이렇게 식감이 엄청 쫄깃쫄깃해졌어.
족발은 원래 좀 식혀서 먹어야 돼.
응. 응, 그건 맞는데.
음.
불과 얼마 안 됐는데 진짜 식감이 완전 있잖아.
온도 틀리지.
쫄깃쫄깃해졌어. 응.
야. <laughs>